이사님 이상인가요? 가게는 누가 보내요?
예, 안 들어갔는데
가시는 거잖아요.
벌써 문 닫았어요.
문 닫았어?
문 닫고 가기로 했어.
곳이에요. 아주 어, 우리가 월요일날 답사를 갔다 왔는데 경치가 너무 좋아요. 아주 그냥 산이 어, 단풍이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들어있고 어, 바다도 또 파도가 치니까 좋더라고요. 오늘 여러분들 안전하게 다들 모두 잘 다녀오시고 어, 오늘 특별히 그 광동제약에서 우리 그 라이딩 가시는데 차 두 대라고 해서 이십만 원씩 사십만 원 찬조를 해주신다고 오셨어요. 그래서 특별히 그 뭐 새로 나온 상품 있으셔가지고 광고를 좀 하신다고 해가지고 오셨으니까 좀 잘 들으시고, 아, 오늘 그 라이딩 시간이 부안까지 가는 시간이 한 세 시간 이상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바빠요. 그러니까 점심을 좀 늦게 드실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어, 거기를 다 마치고 점심을 드셔야 하기 때문에 점심은 이제 저 출발지가 부안 때문에 부안 때문에서부터 해가지고 그 바다가 갈라지는 곳을 통해 가지고 아, 채석강을 들어가 보니까 채석강은 지금, 어, 관광공사 중이라 너무 지저분해요. 들어갈 볼 게 없어요. 그래서 거기는 그냥 통과해가지고 변산반도로 해가지고 곰소에서 저, 저 점심을 드실 거예요. 점심이 한 빨래 한 세 시나 네 시 드시니까 여러분들 그 지금 나눠드린 떡이나 뭐 여러 가지 간식을 좀 준비하시라겠는데 하셨나 모르겠지만은 좀 나눠서 드세요. 그리고 한꺼번에 많이 드시고 자전거 타시면 힘드시니까 조금씩 조금씩 하실 때 중간중간에 조금씩 드시면 좋을 거예요. 자, 하여튼 오늘 모두들 안전 라이딩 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광동제약 나오셔서 말씀하시고 빨리빨리 보내드려야지 이분들도.
도시락 싸고 그랬어?
누구누구 갔는가 그래도 봐야지.
오백원으로 안 드신다더니 오셨네.
오셔서 좋습니다.
그러니까.
눈 감으시고 좀 졸으세요. 잠 안 와도. 아, 편안하게. 저쪽 끝으로 가서 머리
지금 소풍 가고 있는데 무슨 잠이 오겠어. 응? 노인네 집 어디 있어?
어제 제가 날렸다니까 초상집 친구놈 주고
그러니까 그분이 저기 신촌 세브란스가 아니고 영, 강남 세브란스.
저 오늘 저, 저 가서 어디 저 성당에서 어디 저 어디 어디라도 어디 뭐 취, 취직했는데 문제라도.
근데 제주도가 시, 어, 배 타고 가면 시간이 좀 많이 걸려. 그래가지고 우리는 아침 비행기 일찍 타가지고 비행기를 아, 일찍 타고 어, 도착해서 바로 타시면 돼요. 그러면 시간을 한 이틀로 줄일 수 있어요. 제주 완벽하게 다 도는데 이박 삼 일 정도 이렇게 잡으려고 하니까 삼, 사, 오, 금, 토, 일 십이월 달. 근데 여기 그 갔다 오신 우리 한순옥 고모님이나 여기 공사마 그 우리 고모님들 그 지금도 말씀하신 게 평생에 이만한 라이딩이 없었다고 지금 항상 그 얘기하시고 내 소원이 없다고 하셨어요.
좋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간을 하여튼 지금부터 인원을 좀 파악해가지고 어, 갈 거니까 이제 자전거는 탑차로 해가지고 배로 해서 보내고, 예, 그 탑차가 따로 다닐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타시기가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우리가 한 육 년 전에 우리 두 고모님들 모시고 열다섯 분이 제주도를 돌았어요, 전부. 그 제주도를 돌으면은 여러분들이 제주도 많이 갔다 오셨죠? 그러셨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그 차 타고 관광하시면서 보신 제주도하고 내 발로 돌아다니시면서 구경하는 거하고는 천지 차이입니다. 이게 왜 진짜 이거 외국에 온 기분이에요. 외국 안 갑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이렇게 좋은 데 있는데 뭐 외국까지 가실 필요가 뭐 있냐 이게.
너무 아름다워요.
예. 그러니까 시간을 한번 자, 제가 추진을 해볼 테니까 이거 추진하는 거 굉장히 힘들어요.
자, 이거 누구야?
아니 어떡해. 장갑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화장실 갔다 와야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반복. 조금만 반복. 자, 이번에는 뒷다리만 굴리세요.
주세요. 밤에 금방 주세요.
뒤로 뒤로 빼고 뒷다리만. 네, 뒤로 뒤로 많이 빼고 앞다리는 쭉 펴주고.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바꿔서 다시 한번 뒷다리만 굴려주고 많이 안 돼. 뒤로 뒤로 뒤로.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 주문 한번 더 발 좀. 살짝 발 좀. 꼭짝 뻐근하게 확 당겨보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꿔서 다시 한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잘 타시는 분들은 그 회장님이 선두를 쓰셔가지고 일진으로 가시고요. 못 타신 분들은 강사분들하고 해서 이진으로. 아셨죠? 그리고 다 각자 일, 됐죠?
배낭은 될 수 있으면 안 매는 게 좋아요. 가벼운 게 좋은 거야.
자, 가지고 자전거 점검하세요. 자전거. 자, 자전거 점검하시고. 자, 자기 자전거 점검하세요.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이 킬로미터로 가요, 이십 킬로미터로.
여기 일진 스물여섯 명인데 여러분들 안전하게 타셔야 돼요. 네. 아셨죠? 네. 아셨습니까? 네. 강자현! 네. 화이팅! 네. 오케이!
자, 빨리빨리 저, 좀 전에 저 앞으로 빨리.
목소리 잘 안 가. 자, 갖고. 오케이. 강자현! 화이팅! 오케이.
앞에 올리고, 저, 저, 권여사.
자, 출발. 네, 간격 많이 뛰시고.
자, 박고인님, 간격 띄우시랍니다. 이십 미터, 삼십 미터.
간격 뛰고요.
나오세요. 저 앞에 위험해서 빨리 나와요, 여기는.
아.
화물차는
차가 따라올 거예요.
안 탈 거예요? 하, 아니, 저 탑차하고 저 화물차는 따라와야 돼.
천천히 한 줄로 오세요, 한 줄로.
이열.
다 왔어요. 여기 없어요.
앞으로!
막 타고 오는데 전화가 왔는데 이십 날
이러면 안 돼. 안쪽으로 안쪽으로
다 오세요 이리.
더 더 더 더 더 밀차 밀차.
앉아 앉아 앉아.
이제 찍습니다 이제. 자, 밀차.
내리시고.
자, 하나 둘. 오케이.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화이팅.
하나, 한 번 더.
하나 둘 셋 화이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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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안쪽 안쪽으로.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누구야? 세 사람. 세 사람은 누구야?